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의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에서 욥은 온전한 사람이었고 정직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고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욥의 훌륭한 점은 그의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에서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욥이 보여주는 모범적인 자녀 교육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욥은 부모로서 경건의 본을 보였습니다. 일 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욥은 온전하게 살았습니다. 바로 생각과 말과 행동에 흠이 없었다는 말입니다. 욥은 그렇게 열 명이나 되는 자녀들에게 온전함의 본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욥은 자녀들에게 경건한 삶의 본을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삶으로 보여주었다는 말씀입니다. 가장 올바른 자녀 교육은 부모가 먼저 경건한 삶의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둘째, 욥은 하나님을 향한 자녀들의 마음까지도 돌보았습니다. 욥의 장성한 자녀들이 자기 생일에 잔치를 베풀고 다른 형제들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일 파티가 끝나면 욥이 자녀들을 모두 불러서 성결하게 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는 그들의 명수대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자녀들이 생일 파티를 즐기며 노는 중에 혹시라도 마음으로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까봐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이처럼 욥은 자녀들의 외형적인 종교성에만 관심을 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마음속에 하나님을 생각하도록 염려한 신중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들이 외형적으로 교회에 잘 나오는 것만으로 만족할 게 아니라 정말 내 자녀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자리 잡아가고 있는지, 그 믿음이 날이 갈수록 성장해 가고 있는지 세심하게 살펴보고 신앙적으로 이끌어 줘야 할 것입니다. 셋째, 욥은 자녀보다 하나님이 우선이었습니다. 욥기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욥의 맏아들의 집에서 욥의 모든 자녀들이 음식을 먹을 때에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이 무너짐으로 열 명의 자녀들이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청천벽력과 같은 비보를 들은 욥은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하나님께 예배하였습니다. 그리고 고백하기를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욥은 자녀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욥과 같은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의 자녀보다 하나님을 더 우선하고 하나님을 더 높여드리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로 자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